네, 이 자리에 모든 모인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유치부 설교 전에 우리 아이들과 항상 함께하는 인사가 있는데요. 바로 샬롬입니다. 오늘도 오늘 저희도 특별히 이 인사를 하고 한번 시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샬롬 인사해 볼까요? 옆, 옆을 바라보시면서 샬롬. 자, 왼쪽을 바라보셨으면 또 오른쪽으로 샬롬. 더 반갑게 인사해 주시겠어요? 샬롬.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샬롬은 화평, 평강, 평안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또 인사할 때는 상대방이 또 화평하길 바라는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샬롬하고 짧게 인사하는 이 순간에 당신의 삶이 평안하길 원합니다. 당신이 화평하길 원합니다의 뜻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는 이 화평은 어디로부터 오는 화평인 것일까요? 그것은 어떤 외적인 것으로부터 오는 물질적인 풍요나 일이 잘 되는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화평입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대가 없이 마치 선물과도 같이 선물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완성하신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오는 완벽한 샬롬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화평은 개인에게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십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평이 되셨다고 합니다. 왜 우리의 화평이 되셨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라고 모인 곳에는 언제나 틈이 존재합니다. 다 같은 사람으로 모였지만 신분이나 피부색, 그리고 성별과도 같은 우리가 구분 지을 수 있는 그 모든 조건들을 통해서 그곳에는 틈이 생겨나고 또 벽이 세워지기도 합니다. 우리라는 이 안에 담을 세우고 담 너머에 있는 그 사람들을 남처럼, 때로는 마치 이방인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결코 평화로운 이 우리가 될 수 없을 것만 같은 이 현실 속에서도 교회가 절망하지 않을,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담을 허물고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진 일을 통해 우리는 화평의 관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시민권이 없어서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이리저리로 방황하는 외인이고 또 나그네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시민권을 가진 완전한 시민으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또 자유롭게 아버지께 나아가며 아버지의 소유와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 이어지는 이십 절에서 또 이십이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져 가는 것에 초점을 두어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마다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는 그 이미지를 통해서 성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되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땅이 필요합니다. 그 땅이 되는 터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성전의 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이 모퉁이 돌은 기둥을 받쳐주고 또 벽돌이 쌓여 천천히 벽을 이루어 갈 때 그 벽이 잘 버틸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큰 주춧돌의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모퉁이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기초가 우리에게 마련된 것입니다. 다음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말씀 위에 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성전이 되어갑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유대인이나 또 이방인처럼 서로 함께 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이 한 장 한 장에 살아있는 벽돌이 되어서 하나로 연합하여 또 성전이 되어질 때 그곳은 하나님이 거하실, 하나님이 임하실 거룩한 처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성전입니다. 거룩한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연약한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 만약 그런 부분이 있다면 함께 고쳐주고 단단하게 그 벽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 하나 되어 연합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 간다는 것은 상대를 존중하고 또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상대를 칭찬해주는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또 그런 모습 속에서 세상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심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염촌 가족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를 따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 가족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화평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상에서 볼 수 있는 인간적 담이 허물어지고 사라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혹시라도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 인간적인 담이 세워지고 있지는 않은지, 또 어느새 자라 그 담이, 그 높이가 또 더해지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라는 이 고백이 교회 안에서만 머물고 있지는 않은지, 교회 안에서만의 현실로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믿지 않는 사람 역시 하나님의 형상이고 피조물이라 여기며 존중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주로 믿고 충성하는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주라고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의 이 고백이 이 교회의 담장을 넘어 그 밖으로도 쭉쭉 뻗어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의 기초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연결된 교회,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섬기는 겸손함과 희생적 사랑으로 함께 연결되어 사랑이 넘치는 교회, 교회다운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가족 공동체가 되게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을 배우는 우리 아이들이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분명한 신앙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에서 하나됨의 즐거움을 누리고 교회에서 사람을 세우고 돕고 변화시키는 기쁨과 감격을 경험하며 또 이 교회에서 세상을 품고 섬기며 헌신하는 가슴 벅찬 꿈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염천교회 학교 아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가족으로 함께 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흩어져 가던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모이기에 힘쓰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